국방혁신 사 점 영. 미래 국방 환경의 변화는 우리 군에게 도전 요인과 강군 육성의 기회를 동시에 제공하고 있습니다. 핵미사일, 무인기 등 북한 위협의 현실화 및 고도화, 첨단 과학기술에 따른 전쟁 양상 변화, 미중 전략적 경쟁 심화로 역내 불안정성 증대, 이 차 인구 절벽에 따른 병역 자원 감소 등 우리 군의 틀 자체를 바꿔야 하는 심각한 도전 요인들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국방혁신 사 점 영은 이러한 엄중한 상황인식과 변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위기의식에서 출발하였습니다. 한편으로 우리가 가진 첨단 과학기술의 강점을 활용하여 우리 군을 혁신한다면 다가올 위기를 기회로 전환시킬 수 있습니다. 국방혁신 사 점 영은 북한 위협에 압도적 대응 능력을 갖추고 전략 환경 변화에 부합하는 군 구조로 탈바꿈하여 전투형 강군으로 육성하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 다음과 같이 다섯 가지 분야를 중점적으로 추진하겠습니다. 첫째, 북한 핵미사일 위협에 대한 대응 능력을 획기적으로 강화하겠습니다. 핵무장 법제화, 미사일 도발 등 북한 핵미사일의 현실화된 위협, 점차 고도화되는 북한의 핵미사일 위협을 효과적으로 대응하기 위해 먼저 첨단 감시 정찰 체계를 기반으로 고위력, 초정밀 미사일 등을 확보하고 우주, 사이버, 전자기전 능력을 포함해 에이아이 기반의 첨단 과학기술을 활용하여 북한의 핵미사일 위협을 최우선적으로 억제 및 대응하겠습니다. 또한 이를 통합 운용하기 위해 전략사령부를 창설하겠습니다. 이와 같이 대응 능력을 강화함으로써 국가안보 및 국민의 안전을 확실히 지키겠습니다. 둘째, 새로운 군사 전략과 작전 개념을 발전시키겠습니다. 과학기술 발전과 전쟁 양상의 변화, 미래 전장 환경에서 적용할 수 있는 새로운 군사 전략과 작전 개념이 요구됩니다. 이에 따라 첨단 과학기술 기반의 군사 전략과 유무인 복합 전투 체계, 새로운 개념의 무기체계를 운영할 수 있는 작전 개념을 발전시키고 있습니다. 셋째, 에이아이 기반의 첨단 핵심 전력을 적극 확보하겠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보듯이 과학기술의 발전 추세에 따라 첨단 무기체계가 미래 전장의 승패를 좌우할 것입니다. 따라서 에이아이, 로봇, 드론 등 유무인 복합 전투체계를 단계적으로 구축하여 우리 군의 전투 능력을 극대화하고 인명 손실을 최소화하겠습니다. 또한 우주, 사이버, 전자기전 등 새로운 전장 영역에서 첨단 전력 체계를 구축하고 인프라를 확충하겠습니다. 넷째, 우리 군의 구조와 교육훈련 체계를 과학기술 기반으로 탈바꿈하겠습니다. 우리 군은 첨단 과학기술 기반의 무기체계를 효과적으로 운영하기 위해 군 구조와 교육훈련 혁신이 필요합니다. 에이아이 과학기술 강군을 육성하기 위해 국방부, 합참, 각군 본부 및 예하부대까지 군 구조를 개편하고 첨단 과학기술 기반의 무기체계를 운영할 수 있는 교육훈련 체계와 과학기술 인재를 양성하겠습니다.
다섯째, 국방 알앤디와 전력 증강 체계를 효율적으로 재설계하겠습니다. 현재 국방 알앤디 및 획득 체계로는 민간의 첨단 과학 기술을 우리 군에 신속하게 도입하기에는 너무 무겁고 복잡하고 느립니다. 이에 따라 국방 알앤디 및 전력 획득 체계를 근본적으로 재설계하고 관련된 에이아이 인프라 확충과 조직을 개편하겠습니다. 우리 군은 미래 도전적인 국방 환경을 극복할 수 있는 국방혁신 사 점 영을 완수함으로써 북 핵미사일 위협 대비 압도적 대응 능력과 첨단과학 기술 중심의 전력을 확보하여 국민적 요구에 부응하겠습니다. 더 나아가 첨단과학 기술의 민관군 동반 성장을 이끌어내고 방산 수출과 연계시켜 대한민국의 새로운 성장 동력을 창출해내겠습니다. 이러한 국방혁신 사 점 영의 성공을 위해서는 법률, 제도, 예산이 뒷받침되어야 하며 우리 군은 물론 국민과의 폭넓은 소통으로 공감대와 지지를 확보해 추진하겠습니다.